따라서 하나님, 오후에도 큰 은혜 주세요. 옆 사람 축복해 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도 마귀도 죄악도 자아도 이깁시다. 네. 그 셀 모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 때문에 세 시 정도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찬양팀이 이십 분까지 통성 기도를 마무리하셔야 돼요. 지금 강단이 딱 섰는데 도대체 나보고 설교를 몇 분 하라고 하는 건지 설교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 너무, 너무 늘겠는데 어떡할지 좀 고민입니다. 어, 세상이요, 마귀의 소굴처럼 보이고 있죠. 왜냐? 원수 마귀가 영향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마귀를 묘사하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 세상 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리. 예수님이 빛이시잖아요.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에 대한 묘사이기도 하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빛이 비쳐야 되는데 이 마귀가 눈을 가려서 이 빛을 바라보지 못하게 차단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이 마귀를 제어하고 이 빛이 제대로 비치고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 세상 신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진짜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인데 한시적으로 마귀가 이 세상의 신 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하나의 표현이 있는데 이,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입니다. 그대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쫓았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 이 장 이 절입니다. 따라합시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공중 권세를 잡았어요. 한시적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 무저갱으로 떨어지겠죠. 그 전까지는 힘을 가지고서 문화, 사회, 정치 이 모든 영역 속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거예요. 또 하나의 표현이 있는데 이 세상 임금이란 말을 써요. 여러분, 세상 임금은 세상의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마귀의 별명이 이 세상 임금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로마 황제를 말씀하시는 건가? 아니에요. 분봉왕 헤롯을 말씀하시는 건가? 아니에요. 마귀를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래서 이 원수 마귀가요, 이 세상의 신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이고 이 세상 임금으로서 힘을 가지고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악영향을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요, 아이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진급 예배니까 아이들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어, 지금의 대한민국 공교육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심각한 게 많아요. 많아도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진화론이죠.
진화론은 여러분 아실 거예요. 무생물에서 생물, 생물을 단세포, 다세포, 어류, 파충류, 파충류에서 어, 어, 파충류, 파충류에서 조류, 그 다음에 포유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 네안데르탈, 크로마뇽, 현생 인류까지. 그래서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이백만 년 전이고, 뭐 호모 사피엔스가 뭐 오십만 년 전이고, 그 인간이 원숭이에서 사람까지 왔다. 이걸 과학으로 배웠어요. 이걸 과학으로 가르쳐요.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과학 아닙니다. 과학은 가설을 세우고 검증이 된 다음에 이론으로 확립될 때 과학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진화론은요, 가설을 세우고 검증이 된 적이 없어요. 전부 다 거짓으로 밝혀졌어요. 화석들 전부 다 사기친 걸로 밝혀졌잖아요. 그 사람의 뼈와 원숭이 뼈를 조합해서 마치 중간 화석인 것처럼 했다가 나중에 발, 들통이 다 됐잖아요. 시조새 화석도 엉터리로 발각이 되죠. 말의 화석도 엉터리로 발각됐죠. 이 진화론 학자들이 자신들의 명성과 인기, 대중적인 영향력을 늘리기 위해서 조작을 했다가 걸린 일들이 줄줄이 줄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한 분이 짧게 이렇게 글을 잘 썼더라고요. 소위 진화론이라는 것은 천팔백오십 년대에 출판된 책이 시초가 되었는데, 당시는 과학기술이 매우 저급하여 세포나 유전자 물질인 디엔에이를 상상조차 못하는 시대였다. 지금은 디엔에이를 다 알죠. 진화론이 처음에 발표될 때는 디엔에이가 뭔지를 몰라요. 학교에서는 아동과 청소년에게 진화되어 인간이 되었다고 거짓을 진리인 양 가르치며 원숭이가 결국 인간이 되었다면서 이를 마치 불변의 진리인 양 쇠뇌한다. 이런 아동학대는 인간의 존엄을 부정하고 인간도 동물의 하나이며 결국 인간도 진화의 어느 과정 중 일부라는 허위 사실을 머리새기는 정신 나간 일이 발생한다. 특히 진화론을 초중, 초등과 중고등학교에서 가르치면서 마치 불변의 진리인 양 가르쳐 세뇌를 한다. 제가 아까 인용했잖아요. 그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걸 제가 외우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덕분에 머릿속에 들어가면 빠져나가지 않다 보니까 지금도 웬만한 거 다 외우고 인용을 하거든요. 제가. 제가 시들, 옛날 시조들 외우는 거 알잖아요. 그게 다 기억나요. 저도 모르게. 여러분 기억 안 나잖아요. 그죠? 저만 기억나요. 저만. 이게 배웠거든요. 제가 이렇게. 무지한 진화론을 아직도 믿는 모습을 보면 마치 무당을 믿는 것으로 보인다. 이미 디엔에이가 밝혀져 소위 유전자 조작까지 하면서 사탕수수의 당도를 높이는데 무슨 진화라는 허무맹랑한 주장을 아직도 한단 말인가. 사탕수수가 스스로 당도를 높이려고 해도 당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사탕수수의 유전자를 개조하여 당도를 높이는 것이다. 이게 점점 좋은 쪽으로 발, 발전해 가는 거잖아요. 이게 변해 가는 거잖아요. 당도가 낮은 사탕수수가 스스로 진화해 가지고 이제 당도가 높은 사탕수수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사람이 유전자를 조작을 해가지고 당도 낮은 사탕수수에서 당도가 높은 사탕수수로 바꾼 거예요. 바꾼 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동물도 마찬가지다. 특히 주어진 유전 물질은 바뀌지 않는 것이 원칙이고 외부의 영향, 즉 방사능 등의 영향을 받으면 병들게 되는데 이것도 당대에서 유전자 변형이 끝난다. 무엇보다 진화를 했다면 그 증거로 화석이 나와야 하는데 전혀 없다. 다 위조된 화석이다. 어, 이거 말고도 꽤 긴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화론적인 사고에 물들면은요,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워요. 창조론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게 기본으로 가르쳐줘요. 이 공공의 심각한 문제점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많지만 두 번째로 성 문제죠. 성. 어, 다양한 성이 있다. 여러분, 성경은 딱 두 가지 성입니다. 따릅시다. 남자와 여자. 여러분, 이거 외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되, 이 끝이에요. 근데 오십삼 가지의 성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소위 성 자기 결정권, 이걸 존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물학적인 성 말고 사회학적인 성이 있는데 자기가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난 남자인데 오늘 여자 할래. 여자 되는 거예요. 나는 여자인데 남자할래. 그럼 남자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요, 기본적으로 가르쳐요. 캐나다 교과서 얘기는 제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 아니에요. 부모 일, 부모 이. 근데 이런 현상이요, 우리나라도 이미 잠식해 들어왔어요. 진보 쪽의 교육감 위주로 배포된 자료들 보면은요, 심각합니다. 끔찍합니다. 왜 애들한테 이런 쓰레기 같은 사상들을 심어주는지 알 길이 없어요. 이 보수니 진보니 따지던 학부모들도 그 자료를 보고 나서는요, 다들 난리가 났죠. 왜냐? 보수 진보 따질 것 없이 자기 자식들이 그런 쓰레기 같은 사상들, 이념들 배우는 거 어느 부모도 원하지 않거든요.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어요. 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은 압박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근데 좋은 식의 이 건전한 사상을 퍼뜨리는 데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바이든하고 달라요. 오바마하고 달라요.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대통령 되기 바로 직전에 첫 번째로 외친 내용이 뭔지 아세요? 미국에서 남성과 여성 두 성별만 있게 될 것이다. 왜냐? 트럼프 전에 남성, 여성 말고 수많은 성이 있다고 가르쳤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대단하죠. 우리나라 대통령도 눈치 보느라고 말 못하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앞으로 남성과 여성 두 성만 존재하게 될 것이다.
좀 약간 있는 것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참 소신이 뚜렷합니다. 기사 내용 읽어드릴게요. 서울신문 기사입니다. 성소수자에 대한 적대적인 입장을 고수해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인이 남성과 여성 두 성별만 존재하는 것이 행정부의 공식 정책이 될 것이라고 예고했다. 그전에는 남성, 여성, 그 다음에 기타 성, 그래서 표시를 이렇게 하게 해놨잖아요. 근데 이거 없어지는 거예요. 이십일 일 에프피티, 에프피에프 통신 등에 따르면 트럼프 당선인은 이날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터닝포인트가 주최한 행사에서 트랜스젠더들의 광기를 멈추겠다며 이같이 말했다. 트럼프 당선인은 연설에서 아동 성범죄를 종식시키고 트랜스, 트랜스젠더를 군에서 제대시키며 초중 고등학교에서 퇴출시키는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다. 예, 초중고에서 쫓아내야죠. 그 다음에 후보 시절에 공약으로 내세운 겁니다. 첫 번째, 부모의 동의 없는 미성년자의 성전환 치료 금지. 여러분 아시죠? 미국에서 어린애가 나 성전환 수술 받고 싶어 그러면은 부모가 동의 안 해줘도 그냥 주위에서 돈을 대줘서 수술을 시켜버려요. 부모들 나중에 미칩니다. 내가 아들로 평생을 키웠는데요, 애가 어느 날 주정부에 지원받아가지고 수술해가지고 이상해져서 온 거예요. 이런 트럼프가 제, 잘하는 거 맞아요. 어디 부모 동의 없이 애를, 미성년자들 성전환 수술 시켜줍니까? 두 번째로 성인의 성전환 치료 예산 삭감. 아니, 스무 살 넘어갔어요. 이제 성인이에요. 성전환 수술한대요. 그걸 왜 국가에서 돈을 대줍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에이즈 환자들 전액 다 국가에서 치료비 대주는 거 알죠? 이게 천문학적인 거 알죠? 여러분, 암 걸리면 여러분 암 치료비 국가에서 다 대줍니까? 여러분, 간경화 같은 거 생기면은, 당뇨 같은 거 생기면은, 중풍 같은 거 생기면은 국가에서 치료비 전액 다 대줍니까? 아, 근데 왜 에이즈는 전액 다 대줘야 되죠? 뭔가 잘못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성전환 여성의 여성 스포츠 경기 참여 금지. 요것도 난리가 났었죠. 남잔데 나 여자 한다 그러더니 여자 경기에 출전을 해요. 나 남잔데 이번에 파리 올림픽에서도 그렇죠. 여자, 남잔데 여자 복싱 선수에 출전을 한 거예요. 이러면 남자하고 여자하고 주먹질하면 누가 이깁니까? 달리기를 하면 누가 빠릅니까? 근데 이런 문화가요, 우리나라도 막 흘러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 좌편향적인 교육이 심각합니다. 교과서마저 육이오가 북한의 침공이 아니라 남한의 침공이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교과서들이 있어요. 이거 알아요?
이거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래도. 아, 그래도 있네. 다행이네. 천만 다행이네. 제가 국정교과서 때 교과부 차관을 만났어요. 네 사람이 같이 만났는데 제가 그때 책을 받았고 저 오 층에다 올려놓고 있다가 지금 이제 저쪽으로 옮겨갔죠. 이 교과서 그때 너무 좌편향돼 있어서 전부 다 바꾸려고 그랬는데 얼마나 이 조직적으로 공격이 심하든지 결국 못 바꿨어요. 해냄 에듀의 한국사 교과서입니다. 북한의 천리마 운동하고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 이런 북한의 천리마 운동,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은 세계적으로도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근데 천리마 운동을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우리나라 교과서, 역사 교과서. 천리마를 탄 것처럼 빠른 속도로 전후 복구와 경제 성장을 이룩하자는 운동이었다. 되게 긍정적이죠. 그 다음에 새마을 운동은 어떻게 묘사했느냐? 박정희 정부가 추진했던 새마을 운동, 유신체제를 정당화했다. 이게 우리나라 교과서예요. 자, 북한의 핵무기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를 하느냐? 교과서에 나온 얘기 그대로 읽을게요. 경제건설을 위해서는 안보가 튼튼해야 하고 안보를 위해서는 핵무력을 강화해야 하며 이를 통해 핵보유국의 지위에서 미국과 협상의 체제를 보장받으려는 의도이다. 김정은은 핵무기 보유와 경제 발전을 병행하는 노선을 채택했다. 이는 과거 경제, 국방, 병진 노선을 새롭게 재탄생시킨 것으로 볼 수 있다. 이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나라가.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해남 에듀 교과서 내용입니다. 광복 이후 등장한 다양한 정치 세력을 이끈 인물의 이력을 소개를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을 뭐라고 묘사를 했느냐? 대한민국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이 됐으나 탄핵됨, 친일파 처벌의 미온적임, 비판적이죠. 반면에 남로당 알죠? 남로당, 남한 노동당, 공산당이죠. 박헌영 알죠? 이 박헌영에 대해서는 사회주의 국가 건설 주장, 친일파 처벌 주장. 그러니까 이승만은 친일파를 옹호하고 박헌영은 친일파를 처벌하고, 그러니까 이승만이 친일파고 박헌영은 반일파고, 이렇게 교과서에 실어놨어요. 그다음에 조선인민당을 창상, 창당한 여운형에 대해서는 민족이 주도하는 자율적 정부 수립, 그 다음에 친일파 처벌 주장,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 다음에 한국사 교과서 구종, 요것만 인용하고 짧게 정리할게요. 김일성 사진이 열일곱 장, 김정일 사진이 열네 장, 김정은 사진이 여덟 장. 그러면은 박정희 대통령 사진은 아홉 장. 김정일 사진이 열일곱 장, 박정희 대통령 사진이 아홉 장.
그나마도 내용이 대부분 독재 이런 것들 다룬 거예요. 그 다음에 박 대통령 사진은 군복 입은 사진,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 전 대통령 사진은 대부분 죄수복을 입고 재판받는 사진, 그 다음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사진은 온화하게 미소 지으면서 백성들 보살피는 사진. 이거는 미친 거예요, 나라가. 그래서 참 감사한 게 청년들이 역사에 무관심하던, 이 국가에 무관심하던 청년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거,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 말고도 뭐 할 얘기가 많은데, 김영삼 전 대통령 사진 아홉 장, 노무현 전 대통령 사진 여덟 장, 이명박 전 대통령 사진 다섯 장, 박근혜 전 대통령 사진 세 장, 근데 김일성 사진만 열일곱 장, 김정일 열네 장. 이게 우리나라 교과서 맞아요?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러분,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진화론이 아니라 창조론을 가르쳐야 됩니다. 다양한 성이 아니라 남성과 여성을 가르쳐야 됩니다. 좌편향된 교과서가 아니라 제대로 된 역사 교과서로 애들 가르쳐야 됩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바울이 디모데 보고 하는 거예요. 아니, 성경을 이미 잘 아는 목회자 디모데 보고 너 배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 뭘 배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뭐길래? 첫 번째로 이 말씀은 우리로 구원받게 만듭니다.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두 번째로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성장하게 만듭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우리만 성숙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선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 맡겨주신 사명, 우리가 할 일, 우리 비전, 이걸 감당하도록 능력을 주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대로 된 다양한 정보들로 가르쳐야죠. 그러려면 교회 학교가 살아나야 되겠죠. 그리고 뭐니뭐니해도 학, 교회들마다 학교들을 세워나가야 되겠죠. 링컨 국제학교에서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왜 강력하게 기도하면서 끌고 가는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영안들이 열리셔야 돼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심어줘서 다음 세대가 확신한 일에 거하고 영혼이 구원받고 성장하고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펼칠 능력 있는 아이들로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급 예배입니다. 우리 천하보다 귀한 아이들 한 영혼도 세상 따위에게, 마귀 따위에게, 죄악되고 음란한 문화 따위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어른들이 먼저 말씀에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